네, 안녕하세요. 화요일 빛함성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로 우리 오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피고 싶은 마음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잘 발견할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가 말씀을 잘 이해하고 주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어, 십이 장에 있는 성령의 선물 대해서 어, 우리가 함께 읽을 텐데요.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읽기 전에 바울이 십이 장 일 절을 어떻게 시작했는지 우리가 함께 보고 오늘 말씀 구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바울이 참 중요한 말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형제자매 여러분, 신령한 은사에 대, 대하여 여러분이 모르고 지내기를 나는 바라지 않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한테 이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싶다는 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어요. 만약에 이것을 잘 모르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바로 바울이 이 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이리저리 끄는 대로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끌려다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시 말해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잘 모르면 이것을 왜 우리에게 주셨는지, 무엇을 위하여 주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잘 모르면 우리는 이런 신 저런 신으로 우상으로 섬기며 끌려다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매우 중요하고요. 오늘 성령님께서 왜 빛의 교회에게 은사를 주시는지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부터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님이십니다. 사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은사는 여러 가지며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주시는 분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Giver. 그것은 바울이 뭐라고, 누구라고 얘기하죠? 바로 성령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계속해서 오 절 함께 읽을게요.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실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더 바울이 오 절에서 섬김은 여러 가지라고 해요. 처음에는 은사가 여러 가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섬김이 여러 가지라고 하는데요. 이 섬김을 또한 받으시는 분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영어로 리시버 이라고 써볼게요. 그분은 누구라고요? 같은 주님이십니다.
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일, 일의 선, 일의 성과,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일과 성과가 여러 가지면 이것을 모든 일을 하시는 분, doer, 누구라고 하고 있죠? 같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모든 것에서 바울이 이야기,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giver of, receiver of, and doing of, 모든 것이, 모든 것을 주시고 모든 것을 받으시고 모든 것을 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님, 주님, 그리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바로 주시는 분이 있고 받는 분이 있고 이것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분명히 여기에는 명확한 목적이 있을 거라는 사실이에요. 이 목적은 바울이 칠 절에서 잘 우리한테 설명을 해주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에게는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바울이 다시 말해서 무슨 이야기를 해요? 이것을 모든 것을 하, 이루시고 이것의 목적은 바로 공동 이익, 영어로 말해서는 common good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common good은 오직 공동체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공동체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지금 바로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게 하나님의 ultimate purpose for 공동체라고 볼 수 우리는 있어요. 이것에 대한 연합과 이것에 대한 하나가 되는 것을 주님께서 바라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바울은 팔, 구, 십 절에서 팔, 구, 십 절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어떠한 사람들은 지혜의 말씀을 주신다고 하고요. 어떠한 사람에게는 지식의 말씀을 주신다고요. 그리고 어떠한 사람에게는 믿음을 주시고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떠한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시고 어떠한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신다고 이야기를 해요. 고린도 교회에게는 분명히 이러한 논란이 있었을 거예요. 이러한 여러 가지 은사들을 보면서 What about me? 나는 이러한 은사가 있고 왜 저러한 은사가 없을까? 왜 쟤는 나보다 더 좋은 은사를 가지고 있을까? 성령님께서 주신 은사를 서로 비교하고 또한 그것을 공동체를 나눔으로 사용하는 것을 분명히 사용하는 것이 분명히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바울은 은사가 이렇게 다양하다라는 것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십이 절에서 이 은사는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원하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신다고 이야기를 해요. 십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할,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이시며 성령이 하시며 그 원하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이 팔 절, 구 절, 십 절 그리고 십이 절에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쓰던 단어는 같은 성령님이에요. 같은 성령님. 이 뜻은 우리의 은사의 모습은 다를 수도 있어요. 그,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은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맞는 은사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령님께서는 우리보다 우리를 잘 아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맞는 은사를 우리에게 나눠줘요. 때로는 그 은사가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닐 수도 있고요. 우리가 바라는 게 아닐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때로는 그 은사가 다른 사람 것보다 덜 중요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덜 화려하게 보이고 별로 내 은사는 큰 역할이 안 된다고 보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성령의 선물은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함으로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함으로 주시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은사는 오직 공동 유익, 다시 말해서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게 있다는 것이에요. 은사를 사용해서 내가 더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드러나며 그러므로 교회가, 교회가 각 은사를 통해 더욱더 한마음이 되어 또한 서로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의 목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통해서 분명히 알아가고 알아, 알아야, 알아야 하는 것 같아요. 말씀을 짧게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이러한 은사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은사가 주시는 분이 있으며 받으시는 분이 있으며 이 은사를 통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 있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성령님, 주님, 하나님 이 이 은사를 사용하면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은사 통해서 이 은사는 다양한 모습으로 있어요. 말씀의 지혜, 지혜 말씀에 있는 은사가 있고요. 지식의 말씀, 병 고치는, 믿음 주시는, 기적을 행하는, 영을 분별하는, 예언하는 정말로 다양한 모습으로 은사가, 인사가 있는데요. 이것의 목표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웃을 더 사랑할 수 있게 존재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 통해서 기억하면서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다양한 성령의 선물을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고 이 성령의 은사 통해서 내가 더욱더 드러나고 나의 믿음이 더욱더 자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은사를 사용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서 멈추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은사를 통해서 또한 이웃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빛의 교회 성도, 성도님들이 될 수 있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